드디어 마크 생일 브로치가 왔습니다. 생일이 지난 지 한 달이 훨씬 넘었는데 그래도 한번 뜯어볼게요. 이렇게 브로치가 왔습니다. 실물 진짜 예쁘다. 뒤에는 포카와 같은 메시지가 적혀있고요. 이 마크는 금색 브로치랑 찍은 것 같은데 너무 예쁩니다. 127 7주년 MD가 드디어 와서 한번 뜯어볼게요. 먼저 럭키카드부터 뜯어볼게요. 헐, 너무 귀엽다. 뒷면에도 이렇게 귀엽게 아마 맥스랑 기타겠죠? 그걸 그리고 귀엽게 메시지를 또 작성했습니다. 귀여워. 다음은 스티커 뜯어볼게요. 어머! 슬리브도 없이 이렇게 카만 달랑 들어있다니. 다행히 하자는 없었던. 그리고 마크가 그린 치타. 그리고 컵 뜯어볼게요. 일단 포카부터. 컵이 생각보다 되게 귀엽더라고요. 이렇게 손글씨도 써있고. 근데 투명이 아니어서 그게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마지막으로 파티팩 뜯어볼게요. 포카 너무 예쁘다. 이게 진짜 예쁘다. 미쳤다. 이게 멤버들 그건 것 같아요. 뭐지? 필터? 그래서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아, 이렇게. 오, 우와. 내년 마크 생일에 이걸 한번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진짜 신기한데? 오. 디플 이벤트에 당첨이 돼서 이렇게 127 사인 포스터를 받게 되었습니다. 숙지가 부족했는데 드디어 미루고 미루다 구매를 했습니다. 슬리브도 얼마 남지 않아서 바로 구매를 했습니다.
귀여워, 귀여워.
헐.
너 진짜 노란색이 나왔네?
오늘 제발 맘에
눈 감고 있어. 내가 먼저 볼게. 안 보여.
반응 왜 그래? 어? 중복이야? 아, 제발 맘에. 제발.
나?
키티야.
오늘 키티의 날이다.
오늘 뽑은 걸 정리해줄게요. 우선 마멜이 단 하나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원래 제가 마멜을 절대 뽑지 못하는 걸 알기 때문에 안 나올 건 알고 있었는데 이렇게까지 안 나올 줄은 진짜 몰랐어요. 이거 먼저 뜯어줄게요.
귀여워. 이 안에 키링을 바꿔줄게요. 귀여워. 제가 키링이 진짜 없긴 한데 마침 또 예전에 제가 18년도에 담임 키링을 산 적이 있었거든요. 그게 하필 또 핑크 노랑이라 이걸 넣어주겠습니다. 귀엽죠? 추잉껌 마크랑 마지막 첫사랑 마크. 귀여워. 그리고 또 이것도 한번 뜯어볼게요. 종류는 이렇게 4가지였는데 마멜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유는 모르겠는데 안 들어가네요. 어? 얘도 이게 안 들어갑니다. 마크가 디즈니 플러스에서 이 뚱랑이 잠옷을 입었더라고요. 그래서 왕민수템을 그 생일 선물로 받았습니다. 한번 뜯어볼게요. 오, 귀여워. 진짜 귀엽다. 이제 또 날씨가 갑자기 추워졌기 때문에 열심히 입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앨범이 너무 귀엽다.
뭐야?
헐. 이거 정우가 거의 편지 썼던데?
네네. 아니. 어디 있어?
유타 스티커.
유타.
짜니.
짜니.
우리 같이 놀래. 이게 사랑일까? Love is Love doesn't come easy, girl. Loving you is easy. 너 없이는 매일이 텅 빈 채 우리의 못난 시간까지 추억이 다듬어줬기에 떠올려 calling love
Fact Check 무대 보여드렸는데
세상 속에 나 내게 다가와 마치 angel eyes, my delight. 모두 다 봐봐 어둠 속에도 이 꿈에 angel eyes 함께 너와 나
같이 같이.
angel eyes.
조심히 가. 감사합니다. 고마워. 이제 진짜 갈게요. 안녕. 조심히 가고.
안녕.
조심히 가.
안녕.
재현이.
제발.
유타.
유타.
해찬이.
해찬이.
마크! 어, 해찬이.
오, 해찬이.
자니.
태용이. 오. 떨린다. 어제 교환해온 팩트체크 마크 포카를 정리해줄게요. QR 버전 마크 포카. 이 포카 약간 좀 영웅 포카 중에 그 크리스마스 포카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그 이 포카 뒷면에 마크 포카 잃어버린 마상 진짜 꼭 간직하겠습니다. 그리고 스토리지 버전 예쁘다. 그리고 포스터 버전. 포스터 버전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진짜. 앨범 구경도 해줄게요. 우선 QR 버전. 이렇게 멤버들 컴포가 있습니다. 그리고 포스터 버전 뜯어볼게요. 진짜 너무 잘생겼다. 이게 표지라니 정말 감격스럽네요. 미쳤다. <gasps> 헐. 와, 이 흑백 진짜 미쳤다. 진짜 너무 잘생겼다. 화면에 보이지 않지만 대박입니다. 뒤에는 이렇게 가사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스토리지 버전 뜯어볼게요. <gasps> 미쳤다. 그리고 엽서 뒤에 Thanks to가 있더라고요. 또 편지를 써놨어, 이 마크 또. 감동. 약간 비닐을 써서 비슷한 것 같기도 합니다. ISTJ 티셔츠가 와서 뜯어볼게요. 버퍼링 때는 그냥 이 안에 포카만 넣어서 포카랑 이게 달라붙어서 되게 좀 그랬는데 이번에는 슬리브랑 이 박스까지 덧대줘서 대박입니다. 너무 예쁜데 이거? 진짜 예쁘다. 여름이 다 갔는데 반팔 티셔츠라니 언젠간 그래도 입을 것 같아요.
짜잔! 이번에 생일 선물로 받은 것은 바로 마크 손민수템 폴로 슬립온 스니커즈인데 바로 뜯어볼게요. 이렇게 폴라베어가 그려져 있는 스니커즈입니다. 마크 인스타에도 올라와서 정말 갖고 싶었는데 뒤늦게 구하게 됐어요. 앞으로 열심히 신어주겠습니다. 에스콰이어 마크 10월호 화보가 와서 뜯어볼게요. 에스콰이어 10월호 마크 화보가 드디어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배송이 엄청나게 지연돼서 이걸 이제야 받게 됐습니다. 물론 오프 가서는 샀지만 이번에도 커버가 세 가지여서 당연히 세 종류를 다 샀고 이 커버가 가장 마음에 듭니다. 아니, 미공개 사진 원본 풀어줬으면 좋겠어요, 진짜. 진짜 명작 그 자체.
아, 너무 잘생겼어 진짜.